오늘 질병을 치료하시는 치료의 주님께서 우리의 몸에 있는 모든 육체의 질병을 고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질병들, 마음의 상처, 근심, 염려까지 모든 근원이 치유되며 육체의 모든 질병이 고침받고 나음을 입은 역사가 일어나는 믿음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사 장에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께서 오 장으로 넘어와 광풍에서 이제 광인을 만나 그 안에 더러운 귀신 들린 군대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까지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누구도 치료할 수 없었던 질병까지 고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치료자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상한 심령을 고치시고 병든 우리 몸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열두 해를 혈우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참 불쌍한 여인입니다. 그가 앓아온 혈우증이라는 병은 피의 유출이라는 뜻으로 만성 자궁출혈병입니다. 십이 년간 긴 세월을 병으로 고생하는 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숫자 십이라는 의미는 완전한 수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열두 해라는 이 십이와 그리고 우리가 다음에 수요일날 만났을 때에 나오게 될 해당장 야이로의 딸의 나이 십, 열두 살, 이 숫자 십이는 지금 열두 해 혈우증으로 참으로 희망도 소망도 사라져 버린 지 아주 긴 오랜 시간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서 이 병을 고침받기를 원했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입니다. 많은 의사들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중하였던 차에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의사입니다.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양의, 한의, 뭐 한방병원, 민간의학, 뭐 용하다는 사람, 용하다는 음식 등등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았지만 아무런 효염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괴로움이란 어떤 성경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래도 여성의 생식기를 진찰하고 치료했기에 여성으로서 성적 수치심과 불쾌감의 괴로움 또한 간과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의사들로부터 치료받기는커녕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도리어 병이 더 중하여졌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많은 의사를 만나서 병이 치료되어도 참 힘들었을 텐데 많은 의사를 만나서 병이 오히려 더 중해졌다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지 못하고 중하여졌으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가진 재산마저 다 허비해버린 참으로 비참한 형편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여자에게 남은 것이란 절망, 고통, 가난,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모든 어려운 문제들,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만 남게 되었습니다. 왜 그 여인이 많은 의사를 만나고 가진 모든 재산을 다 쏟아 부으면서까지 이 병을 고쳐보려고 했을까요? 그녀의 병이 바로 유출병인 혈루증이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에서는 이 유출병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몸에 계속해서 피가 흐르고 있으면 그자 부정한 자인 것입니다. 십이 년간 내내 이 여자는 부정한 자였습니다. 유출병으로 부정한 자가 되면 레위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유출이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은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유출병은 부정함으로 병이 나을 때까지 사람들과 격리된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혈루증을 앓는 사람이 있었던 곳, 만졌던 것, 모든 자리, 모든 것 하나하나가 다 부정함으로 이 병은 결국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고 자기의 집으로도 갈 수 없으며 성전에 가서 예배도 마음대로 드릴 수 없게 되는 아주 철저히 무리 속에서 외면을 당하고 소외당하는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혈루증 여인은 많은 의사를 만났고 자신의 가진 모든 재산을 다 쏟아 부으면서까지 이 병을 빨리 치료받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혈루증 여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여인 이방인입니다. 유세비우스의 교회사에 보면 그 여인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온 이방 여자였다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금요기도의 설교 말씀을 들었다시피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처럼 이방인들은 축복권 밖에 버려진 존재로 취급했습니다.
지금도 유대교에 심취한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을 보면 침을 뱉는다라고 합니다. 오늘 혈루증 여인 이방인입니다. 또한 여자의 신분입니다. 이 당시만 해도 여성은 인구조사의 숫자로도 취급받지 못했습니다. 여자의 건강이나 여자의 생명쯤은 대수롭지 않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여성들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날은 여성이 중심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섬김과 헌신은 대부분 여성들이 앞장서서 섬기십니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여자 집사님들 없으면 교회가 안 돌아갈 것 같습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성의 권위와 신장이 높아지고 이젠 아내에게 조금만 잘못해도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요즘 경상도 남자들 아내에게 아는 밥도 자자 이런 말 하면 쫓겨납니다. 그죠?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청년들을 만나고 소년부 아이들을 만나서 심방을 하는데 아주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아내한테 찾아가 요즘 내가 심방을 하니까 용돈을 조금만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간청했습니다. 제일 금융권에서도 실시제, 실시하지 않았던 엄청난 감사와 질문 속에서 아주 어렵게 승인을 받아 용돈이 조금 올라 열심히 심방 중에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 다음으로 저희 아내가 가장 두렵고 떨리는 것 같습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이방인이자 여자였고 지금 건강을 잃은 상태입니다. 여자에게 건강을 잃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어떤 환자가 수술대에 누워있는데 수술을 집도하려는 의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지위도 있고 자녀들도 잘 나갑니다. 그런데 건강이 없습니다. 건강만 돌려줄 수 있다면 의사인 당신께 내 모든 재산과 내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건강을 잃었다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중에 한 가지를 잃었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잃은 것과 똑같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이방인이자 여자였고 지금 건강을 잃은 상태입니다. 옛 속담에 긴 병에 효자 없습니다. 그렇죠? 저희 아버지도 암 수술을 두 번이나 하시고 허리 때문에 수술을 세 번이나 디스크 수술을 했는데 수술 후에 제가 간병한다고 병원에서 일주일 동안 아버지 옆에 그 조그마한 간이 침대에 누워서 자면요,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보다 조금 더 기럭지가 있다 보니까 그 조그마한 침대에 무릎도 안 닿을 정도로 막 이렇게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아버지 중간중간에 소변통을 비우고 허리가 아프실 때는 일어나 부축하는데 옆에서 부축해야 되고 간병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십이 년 동안 내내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재산뿐만 아니라 지금 친구도 이웃도 친척도 가족마저도 다 상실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혈루증은 겉으로 나타나지 않는 질병입니다. 아싸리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라든지 다리를 저는 절름발이라든지 겉으로는 보이는 질병이라면 사람들이라도 옆에서 도와줄 수 있지만 겉으로는 눈에 전혀 띄지 않는 그녀는 혈루증을 앓은 여인입니다. 또한 아무나 만날 수 없고 누군가를 만나서는 안 되는 부정한 병입니다. 오히려 누군가가 자신에게 다가오면 자신에게 손을 대지 못하도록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신의 부정함을 소리 내어야 합니다. 그리고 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아무도 혈루증의 증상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철저한 버림받음, 철저한 고독, 철저한 배제, 철저한 소외뿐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서로 의지하고 서로 연합하고 서로 부대끼며 살아가는 사회적인 동물이란 말입니다. 사람에게는 두 가지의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관심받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관심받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회적 동물이기에 사람 안의 본능은 첫째도 둘째도 누군가에게 관심받고 싶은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알려지길 바라고 누구에게 잘 보이기를 바라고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고 관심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울려 노는 자리에서 따돌림 받으면 아이들 웁니다. 어릴 때 울지 않는 아이는 똑똑한 아이고 철이 든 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아니라고 합니다. 어울려 노는 자리에서 따돌림을 받아서 펑펑 우는 아이가 눈치가 있고 아이큐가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 경우를 참아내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혈루증 앓은 그녀는 군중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며 무리 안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행여나 자신의 부정함이 다른 사람에게 묻을까 봐 아예 공동체 안으로 들어갈 생각조차 못하는 그녀는 철저한 고독과 철저한 소외 속에서 사회와 공동체에서 배제당해야만 했습니다.
미국의 경제 전문지 이코노미스트가 오래전에 이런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외로움, 고독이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검색한 나라가 어디인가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참으로 예상 밖의 결과였습니다. 일 위가 아일랜드, 이 위가 싱가포르, 삼 위가 뉴질랜드였습니다. 이 나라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나라들은 놀랍게도 삶의 질이 가장 좋다고 인정된 나라들입니다. 지엔피, 즉 국민 총생산량이 높고 지적 수준도 높고 사회보장제도도 잘 되어 있는 그야말로 환경이 좋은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이 실은 누구보다 가장 고독하고 가장 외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스킨십 아십니까? 관계와 관계에 있어서 스킨십인 피부 접촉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살과 살의 접촉을 통해서 우리는 상호간의 애착을 느끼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서 악수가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이 사라지고 비대면 시대가 되어지고, 코로나로 인해서 접촉하다의 뜻인 컨택 대신에 접촉하지 않는 언택트 시대가 이어지고 있는 지금, 사람의 언어 중에 가장 최상의 언어인 스킨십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스킨십조차 허용할 수 없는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앓은 여인은 이방인이자 여자였고, 지금 건강을 잃은 상태인 그녀는 철저히 공동체 안에서 무관심으로 배제된 생활을 영위해 가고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깨어져 있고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고 모든 소망을 잃어버린 절망의 벼랑 끝에서 어디선가 이상한 소문 하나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벼랑 끝에서, 완전한 절망의 벼랑 끝에서 십이 년 동안 혈우증 앓은 여인이 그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라 하는 분이 수많은 사람들을 낫게 하고 병을 고치고 바람을 잠잠하게 할 뿐만 아니라 더러운 귀신을 쫓아낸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범일동에서 이런 소문 들어본 적 있습니까? 범일동 최고의 맛집, 바로 동구 성남 일로 십이 제자로교회 일 층 식당 말입니다. 여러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제가 엄청 소문을 많이 내고 다녔는데요. 못 들어보셨습니까? 주일 아침 딸그랑딸그랑 그릇 소리 들리고 주방의 권사님들 이야기 소리 들리고 더운 여름날뿐만 아니라 추운 겨울에도 얼굴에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식당을 섬기시고 주일 오전 예배 이후에 식당에서 밥을 엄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아련합니다.
여러분, 빨리 백신이 나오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종식되어서 범일동 최고의 맛집인 우리 교회 식당에서 맛있게 밥 먹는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소문은 소문이 나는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은 아주 급속도로 번집니다. 또한 사람은 누구나 지나가는 자리에서 그 사람의 이야기와 그 사람의 소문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문의 사람입니까? 소문에는 아주 부정적인 소문이 있는가 하면 아주 긍정적인 소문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늘 아름다운 소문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모일 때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위해주며 부정적인 말보다 불평하는 말보다 세워주고 아껴주고 더 많이 사랑해주는 그런 말들과 소문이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야, 저기 저 제자로 교회가 그렇게 좋대. 교회 다니는 사람들 표정이 너무 밝고 목사님 설교도 너무 은혜가 되고 참 교회가 좋대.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러한 아름다운 소문이 원래 있었지만 더 많이 이러한 입소문이 흘러나기를 기도합니다. 절망의 벼랑 끝에서 들려오는 소문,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변함없는 원리가 작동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절망 끝에서 어디선가 들리는 예수님의 이야기, 그 들음에서 시작된 믿음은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시죠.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라고 말씀합니다. 들음에서 시작된 믿음은 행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행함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절망 끝에서 돌이켜 혈루증 여인은 지금 무리 가운데로 뛰어듭니다. 무리 안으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부정한 그녀가 닿게 되는 모든 것이 다 부정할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죽으면 죽겠다라는 각오로 지금 무리 안으로 뛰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지금 이 혈우병 여인을 이렇게 변화시켜 버렸습니다. 회당에도 못 들어가고 사람이 모인 곳에는 엄두도 못 냈던 혈우증 여인이 지금 무리 안으로 뛰어듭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목마른 사슴이라는 찬양을 잘 아십니까? 어떤 찬양 인도자 목사님께서 이전에 이 찬양을 설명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하다가요, 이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물이 상당히 귀한 곳인데 오아시스와 같은 물 주변에는 늘 야생 육식 동물의 서식지였습니다. 그 이유는 물을 마시기 위해서 언젠가는 이곳에 초식 동물들이 오기 때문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아 헤매이다가 오아시스를 발견합니다. 그러나 오아시스로 가면 육식 동물에게 잡아먹힐 것이 뻔합니다. 그런데 이 사슴이 목숨과 맞바꿀 각오로 물로 뛰어듭니다. 그래서 그 찬양 인도자 목사님은 이 찬양을 부를 때에 내 영혼이 너무 갈급한 나머지 나의 그 어떤 것도 내 영혼이 주님 찾기에 갈급한 심령으로 이 찬양을 고백한다고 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지금 혈루증 여인이 그러한 심정으로 무리 안으로 뛰어들어가 이십칠 절 마지막에 예수님 옷에 손을 댑니다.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아멘. 자, 그럼 손을 대었다라는 이 원어의 뜻, 헬라어 이 합토라는 의미는 여러분 단순한 터치가 아닙니다. 수많은 인파 속입니다. 수많은 무리 속에서 예수님의 옷을 살짝 터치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손을 대었다라는 의미는 터치가 아니라 영어로 seize라는 뜻으로 와락 꽉 붙잡았다는 뜻입니다. 스친 듯이 댄 것이 아니고 옷자락을 와락 꽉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이에 삼십일 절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수많은 인파 속에서, 수많은 사람 속에서, 수많은 무리 속에서 에워싸서 서로 밀고 밀리면서 예수님의 옷에 손댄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옷을 댄 사람, 살짝 터치한 사람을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누가 내 옷을 지금 와락 꽉 붙잡았느냐? 누가 믿음으로 나와서 내 옷에 손을 댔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예수님 질문하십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말씀 듣고 있습니다. 찬송 부르고 말씀 후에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예수님 질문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단순히 무리 속에 있으면서 그냥 터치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와서 와락 꽉 내 손을, 내 옷을 붙잡았는지 지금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예배 자리에 나와 앉아서 말씀 듣고 찬송 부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생각과 뜻을 모두어 마음을 다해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오늘 주님이 내 삶 가운데에 혈루증과 같은 내 안에 모든 것을 치유하며 고치시며 회복시킬 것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나와 말씀을 듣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며 와락 꽉 붙잡고 있는지 물으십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교회에 와서 설교 한번 듣고 그의 인생 전체가 백팔십 도로 바뀌어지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단 한 번의 설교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뀌어 놓았습니다. 절망의 벼랑 끝에서 더 이상 소망 없는 그 인생이 믿음으로 나와 저 말씀 안에 내 인생의 혈우 근원을 마르게 하며 낫게 하실 것이며 치유할 것이며 고치시며 회복시킬 것, 회복시킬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와 말씀을 대함으로 그의 인생이 고침을 받고 회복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설교를 골백 번 들어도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되어도 변함없이 종교 생활 속에서 무의미하게 앉아만 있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도 보았습니다. 찬송을 부르다가 마음을 다해 부르짖는 찬송가 한 구절에 인생이 바뀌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찬양의 그 가사 하나하나에 마음을 담아 기도하는 심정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의 찬송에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가사의 고백이 하나님 나의 고백입니다 라고 찬양하는 그 사람의 찬양 속에 혈류의 근원이 마르고 낫게 되며 치유되며 회복되는 인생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노래만 부르다가 음표와 음정에만 신경 쓰면서 노래만 부르다가 갑니다. 여러분, 찬양은 노래가 아닙니다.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는 이 심령의 곡조입니다. 오늘도 노래만 부르고 그냥 가시겠습니까? 오늘 찬양이 진짜 영음이 안 좋네, 내가 모르는 찬양이네, 노래만 부르고 노래만 듣고 그냥 가시겠습니까? 감상은 할지 몰라도 그 안에 평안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도 보았습니다. 기도하다가 인생이 달라진 사람도 보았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않고 믿음의 기도는 결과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도의 결과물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중에 주님과 더 깊은 교제가 일어나고 기도 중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 중에 주님의 뜻을 알아 알게 되는 그 기쁨에 인생이 백팔십 도로 변화되는 사람을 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손은 모을 줄 압니다. 눈도 감을 줄은 압니다. 장의자 앞에 이마를 댄 채 엎드려 있으면 편한 것도 잘 압니다. 나중에는 옆에 기도 소리가 많이 듣다 보니 대표 기도시키면 곧잘 흉내도 냅니다. 그런데 형식적입니다. 그러한 기도는 단 십 분도 자리에 앉아서 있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질문하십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예배하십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지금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찬송하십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기도하십니까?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누가 믿음으로 내 옷자락을 와락 꽉 붙잡았느냐? 믿음으로 옷자락을 와락 꽉 붙잡은 사람은 공교롭게도 늘 예수님 주위에 있었던 무리가 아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늘 예수님 주위에 있었던 제자들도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옷자락을 와락 꽉 붙잡은 사람은 오늘 이 자리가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절망의 벼랑 끝에서 들려왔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믿음으로 나와 무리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와락 꽉 붙잡았던 혈루증 여인, 그녀가 예수님의 옷에 손댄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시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깊은 절망의 끝자락에서 결국 믿음이 구원으로 이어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철저하게 버려지고 소외당했던 부정한 여인에게, 십이 년 동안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무리에게서 철저히 소외된 그녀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딸아. 이 의미는 혈육증만의 치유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딸아, 이 의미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선포하시며 관계의 회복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혈우증 여인이 모두에게 부정한 자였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주님께서 딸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대인관계 안에서 철저히 소외되고 배제되었던 아픔에서 자유케 하시며 회복시켜 주시며 이제 다시 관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믿음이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믿음이 누구도 고칠 수 없었던 질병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제자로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를 소망합니다. 단순한 터치가 아니라 와락 꽉 붙잡는 믿음으로 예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찬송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내 삶에 누르고 있었던 모든 혈우증이 다 말라버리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믿음으로 예배할 때, 믿음으로 찬송할 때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신 말씀 듣고 기도하시겠습니다.